안녕하세요. 금일은 HLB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일단 HLB가 삼만 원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. 현 시세를 보면 이전에 시판 이슈로 큰 폭으로 오르면서 사실 이 당시에 시판 성공에 대한 그 부분은 전부 다 반영이 되었고요. 그러니까 이제 성공을 했을 때를 기준으로 이미 주가를 한번 찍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HLB가 대시세를 간다는 것은 사실 시판 성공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. 이미 한 차례 반영이 됐기 때문에 조기 반영이 되었다, 선 반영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전 시간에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 두 번째 시세가 나온다고 했을 때는 단순하게 에프디에이 승인을 가지고만 대시세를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전에 말씀드린 그대로 계약 관계나 매출에 대한 부분이 이 약물이 실제로 회사에서 제시한 예상치만큼 조단위 매출이 가능한 신약인지에 대해서 확인이 되는 부분들이 존재해야 대시세를 갈 수가 있습니다. 한 차례 큰 폭으로 오른 종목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, 이전 차트를 한번 보면 이 HLB가 항상 반복하면서 이런 식으로 가는 패턴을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시세가 나오고 그 다음에 더 큰 시세가 나오고 그 다음에 더 큰 시세가 나오고, 이 과정을 지금 잘 보시면 밑에 구간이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 단계인데, 사실 인내심이라는 게 사람은 원래 한계치라는 게 존재합니다. 그러니까 사실 HLB를 장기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결국에는 뭐 몇 달에서 일 년 정도 투자를 할 생각으로 장기적인 마음으로 매수를 했지만, 바이오 투자의 장기 투자라는 개념이 사실은 뭐 일 년 가지고 될 것도 아니고 적어도 뭐 오 년 십 년씩 보면서 가야 되는데, 기존 패턴만 보시더라도 이게 지금 뭐 일 년 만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평균치를 보면 오 년 정도씩은 소모되면서 다음 시세로 넘어갔단 말이죠. HLB라는 종목은 사실 이 모아가는 종목이고, 제가 이전에도 이 매도에 대해서 여러 차례 말씀드린 적이 꽤 많아요. 그래서 뭐 일 차 시세 때도 장기 투자 안 하면 팔아야 된다, 이때도 팔아야 된다, 이때도 팔아야 된다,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이 돈을 가지고 기간을 정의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성공 확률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? 또 바이오 투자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특수한 분야잖아요. HLB라는 종목이 대시세를 가는 것은 뭐 정해 있는 사실이라고 가정을 하고 본다라고 해도 기본적으로 이 주기라는 게 존재를 해요. 여기서도 상당한 기간이 흘러서 시세가 나왔고, 이 구간에서도 상당한 기간이 소요되고 나서 큰 시세가 나온 것이고, 그 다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게 갑자기 뭐 이렇게 조정받다가 펑 가는 것도 아니고, 지금은 실망 매물로 인해서 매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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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도의 연속이잖아요.
뭐 예상했던 투자 기간이 일 년 미만인데 그게 일 년 이상으로 바뀌면서 투자금이 묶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차라리 이걸 팔고 다른 종목을 사자, 뭐 이런 마음이 안 생길 수가 없거든요. 현재 주가는 이러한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뭐 다음 시세에 만약에 뻥 뛴다라고 해도 이 기간을 사실은 버텨야 이 기간을 버틴 사람들이 또 다음 시세를 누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이 주식은 결국에 약속이라는 게 없잖아요. 뭐 내가 샀다고 내가 일 년 기다렸다고 수익을 보장해주는 투자처가 아니라 시세가 폭발할 때 잠깐 올라가고 떨어지고 잠깐 올라가고 떨어지고 잠깐 올라가고 떨어지는데, 현실적으로 이 사람의 마음하고 HLB 차트의 모양하고는 정반대로 간다는 거죠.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은 기다리면 그냥 차트가 이렇게만 올라가는지 알고 들어왔더니 기다리는 동안 차트는 이런 식으로 빠진다는 거죠. 지금의 모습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래서 이 기간을 인내하시는 분들이 저는 수익을 챙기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종목에 투자하신 분들이 머리가 굉장히 복잡하실 거예요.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 에이치엘비는 그러한 방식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맞는 방식이거든요. 뭐 개인뿐만 아니라 뭐 기관들도 그렇고 외국인들도 그렇고 연예인들도 그렇고 자본가들도 지금 현 상황을 동일하게 돈을 투입을 한 상황인데, 만약에 올 하반기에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정의보다는 그냥 모르는 돈이다, 돈 자체를 자꾸 수익률을 정의하고 손실을 정의해버리면 HLB 투자에서는 성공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시간 자체를 정의하는 것을 없애는 것부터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